한국 자살률 왜 이렇게 높을까? 극심한 경쟁 사회. 학업, 취업, 직장 내 경쟁이 심각해 심리적 압박이 큼. 실패를 용납하지 않는 사회 분위기. 경제적 스트레스. 생활비 부담, 부채, 실업 등의 경제적 어려움. 빈곤층과 노인층의 경제적 문제로 인한 극단적 선택 증가. 정신건강관리 부족. 우울증, 불안장애 등 정신건강 문제에 대한 사회적 인식 부족. 정신과 치료에 대한 거부감 낙인 효과. 개인의 사회적 고립. 1인 가구 증가, 가족 친구와의 단절. 힘들어도 상담할 사람이 없는 사회적 구조. 노인 빈곤과 외로움. OECD 최고 수준의 노인 빈곤율. 자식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는 심리적 요인. 과도한 업무 스트레스. 장시간 근무, 야근 문화, 높은 직장 내 압박감. 번아웃 증후군과 극단적 선택 증가. 사회적 낙인과 체면 문화. 실패, 이혼, 실직 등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 개인보다 체면을 중시하는 문화적 특성. 자살에 대한 낮은 장벽. 극단적 선택을 쉽게 실행할 수 있는 환경한강 다리 등. 인터넷과 미디어에서 자살 관련 정보가 쉽게 공유됨. 충격적인 사건과 모방 효과. 유명인의 자살 후 모방 심리 베르테르 효과. 미디어에서 자살을 자극적으로 보도하는 문제. 복지 및 지원 부족. 상담 기관, 복지 혜택이 부족하거나 접근성이 낮음. 정신건강치료비 부담, 자살 예방 정책의 한계.